Welcome.
To my channel.
여러분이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 한마디, 그것이 곧 명언입니다.
꿈이 있다면 달려라. 문제를 찾지 말고 해결책을 찾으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나의 삶이 결정된다. 언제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라. 현재를 좋게 만들어야 미래가 좋아진다. 나 자신을 사랑하라. 성공적인 삶을 위해 매일 조금씩 노력하라. 인생은 짧은 여행이다. 그리고 그 여행에서 중요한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 좋은 일은 노력해야 온다. 꾸준한 노력은 결국 성공을 만들어낸다. 일을 즐기면 인생이 즐겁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다. 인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열정이 있으면 불가능한 일은 없다. 최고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남을 존중하면 나 자신도 존중받는다. 약점을 인정하는 것은 강함의 표시다. 단순하게 살면서 복잡한 것을 즐기려고 노력하라. 당신은 언제나 선택의 주인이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항상 가능하다. 행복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이다. 위대한 사람은 일에 집중하고 중요한 일은 결코 미루지 않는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을 살아라. 감사와 존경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다. 성공의 첫 번째 비밀은 자신의 꿈을 꿔보는 것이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성공이 온다. 악마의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은 없다. 자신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작은 성공을 이루는 것이 큰 성공을 이루는 출발점이다. 인생은 위대한 모험이다. 삶을 즐기며 경험해보자. 좋은 아이디어는 실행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은 우리가 행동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 자신을 믿고 성공에 도전하라. 사랑은 우리가 가진 유일한 유기체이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신뢰를 갖는 것에서 시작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인격이다. 가장 뛰어난 사람들은 가장 많이 실패한 사람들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 자신이 만든 것이다. 한번 실패한 것이 실패하는 것이 아니다. 포기하는 것이 실패하는 것이다. 가장 위대한 도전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것이다. 당신이 머리로 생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옳은 일을 하는 것은 언제나 옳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면 인생은 더욱 의미 있어진다. 성공은 자신의 꿈을 쫓는 끈기에서 비롯된다. 자신의 행동이 주는 영향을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한 사람들이 가진 것과 같은 기회를 가지고 있지만 다르게 대처하는 것이다. 최선을 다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존중하는 것이다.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 하지만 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은 스스로 한계를 늘리는 것이다. 성공은 자신을 위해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위대한 것들은 자주 단순한 것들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바뀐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통해 배우는 법을 배우자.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이 머물고 있는 곳에서 나아가야 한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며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바꾼다. 오늘을 최선으로 살아가면 내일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존경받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서 승인을 받으려 하지 말고 자신의 속마음에 충실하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들은 특별한 결심력과 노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영혼을 닮아 움직인다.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다. 도전을 받아들이고 이겨나가자. 자신의 생각에 집중하면 그것이 현실이 된다. 성공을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 그러나 그 희생이 나 자신에게서 나온다면 그것은 진정한 성공이다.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지 말고 자신을 믿어라. 언제나 자신의 장점을 강화시키는 노력을 하자. 자신을 스스로 돌보는 것은 더 큰 인생의 만족을 가져다 준다. 자신의 삶은 자신이 선택한 길을 따라 나아간다. 우리는 오늘과 미래를 위해 과거를 바라볼 수밖에 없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